꼼꼼한 조립과 깔끔한 선정리는 기본! 조립 컴퓨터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추가 결제 없이 기본으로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설치와 윈도우 및 바이오스 최적화 세팅, 컴퓨터 저장소에 노하우가 담겨있는 성능 십 퍼센트 정도 끌어올려주는 성능 향상 설정까지 풀 세팅 출고! 편하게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품별로 성능과 온도가 정상인지 호환성 검수와 부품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무상 에이에스는 외주업체에게 맡기는 게 아닌 저희가 직접 삼 년 동안 해드립니다. 사용 중에 작은 문제라도 생긴다면 직접 전부 해결해드립니다. 에이에스 걱정은 이제 끝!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게이밍 장패드를 같이 보내드리며 영상 업로드할 때마다 진행 중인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에 자유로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 이십칠 인치 백육십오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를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당첨되셨는데 모니터가 필요 없으시다면 십만 원 상당의 주변기기 마우스나 키보드로도 변경 가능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벌써 팔월도 끝나가며 엄청 더웠던 날씨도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유월, 칠월, 팔월을 돌이켜보면 비수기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구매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최근 구독자 만 명을 달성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돌아오는 구월달 첫 영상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그래픽카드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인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로 구성한 견적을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금액으로 한정 수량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부품 구성입니다. 구성한 부품들은 저희가 판매하고 많이 써보면서 내구성과 성능 가성비를 생각하여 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든 견적입니다. 현 시점 가성비 일 티어 조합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 구성으로 full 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는 스팀 게임을 포함한 모든 고사양 게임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하시면 상옵션으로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메모리 삼십이 기가나 에스에스디 일 테라로 변경 원하시는 분들은 자사몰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때 구매 옵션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피씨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부품 변경 창이 바로 나오지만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구매하기 버튼 누르셔야 부품 변경 창이 나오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게임 테스트 바로 보러 가죠! 큐에이치디 모니터 해상도에서 테스트를 진행. 에이에프엠에프는 프레임 생성 기술로 게임 성능 두 배 뻥튀기 시켜주는 기능이며 에이에프엠에프 활성화를 하면 에이엠디 소프트웨어 아드레날린에서만 프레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반 프레임 측정 프로그램에는 에이에프엠에프 활성화된 프레임이 표기되지 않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에이에프엠에프 활성화 프레임은 초록색으로 밑에 표기해놨습니다. 첫 번째, 오버워치 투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 최상 옵션, 풀옵션입니다. 평균 사백 프레임을 유지해주네요. 성능 진짜 잘 나옵니다. 특정 에프피에스 게임들은 지포스 그래픽카드가 좀 더 유리합니다만 하지만 이 정도 성능이면 상관없겠네요.
다음은 로스트아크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했고 최상 옵션 풀옵션입니다. 카오스 던전에서 몹 몰아서 스킬 난사해도 평균 백팔십에서 이백 프레임 정도 유지해주며 쾌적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 삼 울트라 국민 옵션입니다. 요즘 지형 패치로 인해 렉이 많아진 사녹맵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예전에는 화면 전환을 빠르게 하면 에이에프엠에프 기능이 풀려 플레이할 때 살짝 렉 걸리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아닙니다. 대차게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어지러움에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흔들어도 이제는 풀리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삼백오십 프레임 정도 나와주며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헬다이버즈 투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 렌더링 비율은 품질, 그래픽 품질은 높음 상옵션입니다. 헬다이버즈 투는 최적화가 박살난 게임이라 크게 기대 안 했는데 평균 백사십 이상 프레임을 방어해주네요. 오랜만에 플레이해봤는데 쾌적하게 아주 잘 돌아가네요. 다음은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해상도 큐에이치디 높음 옵션 상옵션입니다. 한때 유행했었던 갓게임이죠. 저는 이 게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거 하려고 작년에 컴퓨터 업그레이드 했었습니다. 평균 프레임 이백 이상 나와주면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했습니다. 다음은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 그래픽 품질 높음 상옵션으로 벤치마크 진행했습니다. 평균 프레임 이백 이상 나와주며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 그래픽 품질은 매우 높음 풀옵션입니다. 초반부 교전 평균 이백사십 프레임 이상 방어해주며 쾌적하게 플레이하였고요. 요즘 유행하는 고사양 스팀 게임들 중 스텔라 블레이드가 프레임이 좀 더 잘 나오는 느낌이네요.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온도 둘 다 오십 도대로 안정적입니다. 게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정리하자면 큐에이치디 모니터 해상도에서 롤, 발로란트, 피파, 메이플, 던파, 스타크래프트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물론 다 잘 돌아가며 오버워치 투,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패스 오브 엑자일 투, 디아블로 레저렉션 같은 중상급 게임들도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헬다이버즈 투, 몬헌 와일즈, 검은 신화 오공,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triple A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전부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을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다면 꼼꼼한 조립과 깔끔한 선정리는 기본, 조립 완료 후 부품별 성능 온도 테스트와 부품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추가금 없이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완벽 세팅, AMD 라데온 아드레날린 드라이버 최적화 세팅, 에이에프엠에프 이 점 일 완벽 세팅, 저희 컴퓨터 저장소만의 노하우가 담긴 성능 향상 설정까지 모든 세팅을 전부 해서 보내드리며 편하게 받으셔서 전원만 켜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 조립 피씨는 외주업체가 아닌 저희가 직접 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이 모든 서비스를 포함한 금액 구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최고의 서비스는 금액입니다. 전국 최저가 장담드리겠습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자사몰 홈페이지 링크 남겨드렸으니 홈페이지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모르시는 부분, 고민되는 부분 있으시면 첫 번째 댓글에 남겨드린 카카오톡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보다 성능 더 높은 피씨를 찾고 계신다면 홈페이지 다른 제품들 많으니 구경하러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